아, 배고프다. 아직도 점심시간 되려면 1시간이나 남았네. 점심 메뉴라도 미리 정해볼까? 어? 선배, 배 안 고파요? 나 어제 저녁을 안 먹었더니 지금 너무 배고파요. 아침은 아침 안 먹었어? 참, 너 아침 안 먹지? 그럼 우리 점심에 뭐 먹을래? 大家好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채채중국어 김선영입니다. 자, 여러분 아침 잘 챙겨 드시나요? 아, 요즘 바쁜 현대인들에게 하루 세끼 시간 맞춰서 챙겨 먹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. 아침 식사 대신에 아침잠을 선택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은데요. 아침을 거르고 학교나 회사를 가면 한 11시쯤 되면 배가 엄청 고파지잖아요. 오늘 상황은요, 직장 동료나 아니면 친구와 점심에 뭐 먹을지 메뉴를 선정하는 상황입니다. 자, 업무 시간 또는 수업 시간이지만 가볍게 살짝 채팅을 하는 상황 같이 보실까요? 배가 좀 출출한데 아직 11시네요. 오늘 점심 뭐 먹을까요? 오늘 배달시켜요. 햄버거 어때요? 완전 좋죠. 사이드로 감튀랑 콘샐러드도 시켜요. 오늘 KFC만 할인 이벤트가 있네요. 제가 시킬게요. 자, 오늘 배울 표현은요. 오늘 점심 뭐 먹을까요? 오늘 배달시켜요. 사이드로 땡땡 추가해요. 입니다. 자, 상대방에게 먹고 싶은 메뉴를 물어볼 때는 두 가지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. 자, 첫 번째로는 오늘 점심 뭐 먹을까요? 今天午饭吃点什么? 그 다음 표현으로는요. 오늘 점심 뭐 먹고 싶어요? 今天午饭想吃什么? 자, 여기서 여러분 점심을요, 午饭이라고 하는데요. 그럼 아침, 저녁은 뭐라고 할까요? 우리 한번 응용해 볼까요? 자, 아침은요, 早饭이라고 합니다. 그럼 저녁은? 네, 바로 晚饭이라고 하죠. 자, 그럼 문장을 해볼게요. 내일 아침 뭐 먹고 싶어요? 明天早饭想吃什么? 오늘 저녁에 뭐 좀 먹을까요? 今天晚饭吃点什么? 자, 다음 표현은요. 오늘 배달시켜요 입니다. 자, 여러분 배달 음식 자주 시켜 드시나요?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배달 음식 시켜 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는데요. 배달시키다 라는 이 표현을 중국어로는 어떻게 말할까요? 바로 叫外卖라고 합니다. 자, 응용해서 오늘 배달시키자. 중국어로 今天叫外卖吧. 자, 마지막 표현입니다. 사이드로 땡땡 추가해요. 자, 여기서 추가하다 중국어로 加 더하기죠. 자, 좀 추가해주세요 라는 뉘앙스로 살짝 부드럽게 하려면 加一下라고 합니다. 자, 만약에 햄버거를 먹는다면 감자튀김, 콜라, 콘샐러드, 치즈스틱 등등 사이드로 제 메뉴를 추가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죠. 자, 방금 알려드렸던 加一下 뒤에다가 추가하고 싶은 메뉴를 붙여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의 채팅 중국어로 바꿔볼까요? 배가 조금 출출한데 아직 11시네요. 오늘 점심 뭐 먹을까요?
肚子有点饿，现在才11点。今天午饭吃点什么？
오늘 배달시켜요. 햄버거 어때요?
今天叫外卖吧。汉堡怎么样？
완전 좋죠. 사이드로 감튀랑 콘샐러드도 시켜요.
好极了，加一下薯条和玉米沙拉。
오늘 KFC만 할인 이벤트가 있는데 제가 시킬게요.
今天只有肯德基才有优惠活动，我来点吧。
오늘 배운 표현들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점심밥은 오늘 점심 뭐 먹을까요?
午饭。今天午饭吃点什么？
오늘 배달시키자.
今天叫外卖吧。
사이드로 감자튀김 추가해요.
加一下薯条。
구독, 좋아요. 자, 오늘은 여러분 다가오는 점심시간을 기다리며 친구와 배달 음식을 시켜 먹는 상황을 채팅으로 한번 배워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요, 또 다른 재미있는 우리의 일상생활을 가지고 다시 찾아올게요. 그럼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댓구알. 여러분, 중국어 채팅 표현 중에 알고 싶은 표현이 있거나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댓글에 언제든지 남겨주세요.